8월 14일 기준으로 KB하고 부동산 원자료들 보던 건데 한번 보죠. 이 두 가지 업체에서 이제 얘기하는 그 신빙성, 그리고 앞으로 부동산이 이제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얘기해 보죠. 자, 요거는 이제 KB 자료인데요. 현재 이제 주간 매수 매도 시장 동향 설문조사를 KB에서 8월 14일 기준으로 했어요. 예. 그래서 보게 되면 매도자 많음이 이제 요 색깔이거든요. 70.08. 현재도 아직까지도 매도자가 많다. 8월 14일 기준으로, 예, 전국 단위로 봤을 때. 그리고 비슷함. 예, 그리고 매수자는 이제 3.4% 거의 뭐 이제 실거주자들만 움직이고 있다. 예, 그 말인즉슨 현재 움직이고 있는 이 부동산은 뭐랄까 좀 왜곡된 면이 있지 않나. 왜곡된 면이 있지 않나. 부동산이 이제 서울 수도권, 평택도 수도권인데 요런 데서 이제 부동산이 어느 정도 이제 상승하고 있다. 우리 위에 이제 화성시도 이제 움직이고 있고, 그 위에 이제 서울로 가도 이제 부동산이 특히 아파트 쪽이 움직이고 있다고 하는데, 우리가 지금 평택에 살면서 도대체가 이게 지금 되고 있는 거냐. 예. 아직도 그렇게 좀 거래가 활발한 것 같진 않고, 그리고 주택 가격이라는 게 뭐 네이버 부동산도 보고 호갱노노도 보시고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그 매물 사이트들을 보실 텐데, 그것보다도 이제 더 중요한 게 이제 그 실거래가 찍히는 것들을 이제 보시잖아요. 거기에 봐도 거래량이 많지가 않아요. 많지가 않고, 그게 뭐 이제 신고가를 찍었다고 해도 의미가 없어. 후속적으로 그거를 떠받쳐주는 매물들이 거래가 없으니까. 예. 의미가 없는 수치들이 계속 나올 수가 있어서 현재는 보합이 맞지 않나. 거의 변동이 없습니다. 거의 변동이 없어요. 현재 평택 부동산은 거의 보합이에요. 예. 오늘이나 내일이나 어제나 똑같다. 현재는. 예. 다만 이제 이게 그 급매물이 나오면서 하락하고 막 사람들이 뭐 심리적으로 쫓기고 했던 거는 조금 잦아든 것 같은데. 그리고 향후에 이게 지금 3기가 이제 거의 완공됐잖아요. 삼성전자. 그리고서 이제 4기, 5기까지 이제 들어가고 할 텐데, 어찌됐든 수요는 계속해서 들어올 거고, 그 수요에 맞춰서 평택에 집을 계속 때려 지을 건데, 그 짓는 게 지금 조금 주춤할 거예요. 이게 브레인시티 쪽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거기 민간에서 하는 건데, 현재 공공이 하고 있는 그 고덕 쪽 이런 데도 이제 계획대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LH 쪽이 지금 심상치가 않죠? 네, LH 쪽이 지금 뭐 위에 뭐 경질되고 뭐 하고 교체되고 뭐 그러는 동안 공백이거든요. 그게 이제 다만 한 달이건 몇 개월이건 뭐 길면 1년이건 간에 늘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런 식으로 결정권자가 이제 휘둘리게 되는 거니까. 그리고 뭐 크게 그런 쪽으로 영향을 주진 않겠지만 내년에 선거가 있어요. 국회의원 선거가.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법이 어떻게 또 움직일지. 예. 그러니까 지금 당분간은 부동산이 뭐 위로든 아래로든 크게 움직이기가 어렵다. 왜냐하면 현재 지금 집권하고 있는 쪽은 아무래도 그 주택이 있는 쪽을 그러니까는 기업이라든가 뭐 자산이 좀 있으신 분들을 그 좀 이렇게 정책적으로 하려고 하는 쪽이고, 이쪽도 바깥에 계신 분들은 그게 아닌 이제 뭐 일반 서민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좀 양분이 돼 있잖아요. 예. 그런 걸 빼더라도 어쨌든 정책의 그런 방향, 그리고 그게 이제 그 이런 법이 바뀌는 방향들이 그런 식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사실 뭐 이쪽 저쪽이 아니라 모두가 다 잘 되는 대한민국이 돼야 되는 게 맞는 건데, 어쨌든 여담은 빼놓고 지금 어쨌든 흘러가고 있는 건 없다. 정부에서 지금 각종 그 국토교통부에서 내놨던 그런 자료들이 법으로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뭐 취득세라든가 뭐 양도세라든가 뭐 이런 게 뭐 바뀐 게 없어요. 아무것도 바뀐 게 없습니다. 현재로서는 똑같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월간 매매 가격 전망 설문조사인데 요거는 이제 7월 기준이에요. 한 달 전이기 때문에 요것도 이게 보면 크게 하락, 약간 하락, 보통 이렇게 있는데 대부분이 보통이에요. 요게 이제 뭐다? 보합이다. 월간 가격 전망 해가지고 매매 가격 전망인데 보통이래요. 뭐 그게 이제 보합이란 얘기예요. 지금 집을 사고 싶은 사람은 그냥 뭐랄까 막 속이 막 타들어가서 사는 게 아니에요. 집값이 막 예전처럼 자고 일어났는데 1억, 2억 막 도저히 내 월급이나 뭐 저축이나 뭘 끌어다가 해도 감당이 안 될 정도로 뛰어오르고 있는 게 아니라 말했잖아요. 어제 사나 오늘 사나 내일 사나 똑같다. 현재로서는. 네. 그러니까 뭐다? 급할 게 없다. 여기다가 이제 정부에서는 그 특례 보금자리론을 한시적으로 지금 계속 풀고 있는데 이것 때문에 가계부채가 또 증가한다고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죠. 가계부채. 가계부채는 여러 가지 용도로 쓰이는 건데, 여러 가지 용도로 쓰이는 용어 중에 하나인데 늘 얘기가 나왔어요. 2008년도 전부터도 나왔습니다. 가계부채라는 얘기는. 그리고 그게 터진다. 그것 때문에 뭐 어떻게 된다. 뭐 이런 굉장히 그런 그 이야기들을 많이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 한 번도 가계부채로 인해서 대한민국이 흔들린 적은 없어요. 대한민국이 흔들린 건 하나하나의 가구에서 빌린 그 돈 때문에 흘리는 게 아니고, 그 몇억 때문에 흔들리는 게 아니고요. 기업이 몇백억, 몇천억 조 단위로 빌린 그 기업이 쓰러지면서 금융으로 번지는 것 때문에 가계의 위기가 찾아오는 이런 도미노식이거든요. 큰 놈이 쓰러지면서 작은 놈을 쓰러뜨리는. 그래서 어떻게든지 이제 그 기업이 무너지지 않게끔 뭐 채권 발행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지원 뭐 이런 거를 해주려고 하는 건데, 지금 그거는 이제 그 도미노가 이제 흔들흔들하죠. 우두커니 딱 서 있던 그게 아니고 지금 살짝살짝 흔들리고 있어요. 위에서부터 그 부실했던 애들이 흔들리면서 밑으로 다 쏟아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가계까지 전이가 될 거냐를 봐야 되는 거예요. 뭐 가계부채만 뭐 이렇게 뉴스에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뭐 가계부채가 너무 심각해가지고 지금 뭐 천 몇백 조가 이제 가계부채라는데, 그게 이제 크게 저기 안 되는 게, 삼성전자가 수백조 원의 빚을 지고 있고, 뭐 LG전자도 마찬가지고 현대자동차도 마찬가지거든요. 더 큰 그런 회사들, 그리고 건설사로 얘기 따지면은 뭐 요즘에 GS건설이라든가 뭐 대림이라든가 뭐 이런 데에서도 얘기가 나오고, 그 밑에 이제 더 중견 건설사, 밑에 이제 더 작은 건설사들이 여러 가지로 이제 그 얘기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여파가 어느 정도 미칠 건지가 중요한 거지, 가계부채 때문에 뭘 망설일 필요는 없습니다. 빚이라는 거는 예전에도 얘기 드렸지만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끌어서 레버리지를 일으키는 게 자본주의예요. 감당하지 못하는 영끌이 문제인 거지. 영끌은 감당을 할 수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오늘 시점으로 내가 영끌했는데 대외 변수적으로 그거를 벗어나는 일이 생겨버리면 영혼을 팔아도 감당이 안 되는 게 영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아니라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선 언제든지 집도 사고 뭐 언제든지 뭘 투자적인 행위를 할 수 있는 그런 겁니다. 본인 책임 하에. 거기에서 뭔가 이제 그 내가 판단하는 데 있어 이런 이야기도 들어보고 저런 이야기도 들어보기 위해서 뭐 이런 채널도 보고 계신 거겠죠. 물론 저보다 더 많은 사람들의 채널들을 보고 계시겠지만요.
어찌됐든 7월 기준으로 대부분 이제 지금 보합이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위에는 전국입니다. 전국 주간 KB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라는 거예요. 가격 지수 변동률. 그러니까 요게 보면 요길 기점으로 뭔가 22년 6월 13일 기점으로 뭔가가 지금 변동이 생겼는데, 더 심각한 거는 여기 22년도쯤에부터 본격적으로 부동산이 떨어지기 시작했고, 그게 현재 23년 8월인데도 크게 나아지진 않았다. 지수 자체가. 그리고 요 밑에는 평택시입니다. 예, 평택시. 여기가 평택시도 여기를 기점으로, 특히나 여기 있죠. 22년 11월 7일을 기점으로 완연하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완연하게. 급격히 떨어지는 게 아니라 아주 쭉 미끄럼틀처럼 내려가고 있어요. 그리고서 여기쯤부터는 보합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예, 요게 23년 중후반기부터는 그냥 쭉 보합선이고, 마지막에 보면 살짝 올라갔거든요. 0.1% 정도. 예, 요거는 이제 상승이라고 하기가 좀 모호하죠. 0을 넘어서긴 했는데 그동안 빠진 거를 다 만회하고 플러스로 돌아서야 이 그래프가 요런 데 있죠. 요런 게 이제 다 해야 요게 사실 점으로 따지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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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가 쭉 빠졌다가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하면서 평균적으로 요렇게 올라가는 우상향 그래프가 완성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현재 요게 빠지고 있는데, 요런 보합 흐름에서 더 대외적인 충격이나 뭐 이런 거를 받지 않는 상태에서 아마도 한 2, 3년 짧으면 갈 거다. 갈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주간 KB 전국적으로 봐도 그런 흐름이 나아지고 있진 않고, 근데 이제 뒤에서 얘기 드리겠지만 이게 더 갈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게 또 있고, 그리고 뒤에 또 얘기 드릴게요. 예, 중국 얘기도 해야 돼서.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도 보게 되면 세종, 대전, 경기, 서울, 강원, 경남, 충북 정도가 이제 0.05%, 0.01% 정도 상승했고, 제주는 보합이라고 하고, 충청남도랑 인천시 같은 경우에는 빠졌다고 얘기가 나옵니다. 네, 지수 그 상태로 8월 14일. 요거는 이제 경기도 쪽인데 화성시가 0.14% 상승, 뭐 과천시 0.29%, 광명시, 단원구 요런 데 꽤 많이 올랐죠. 하남, 예, 뭐 시흥, 예, 그리고 밑에는 0.1% 성남 영통구, 예, 요런 데가 이제 올랐다. 평택은 여기 이제 언급이 없다. 예, 0.01%인가 뭐 아무튼 미미해요. 뒤에 이제 부동산원 자료에 보면 요거는 이제 그 전국 단위로 봤을 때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 평균입니다. 평균. 매매 가격의 평균이 역시나 변동이 없다. 예.
이게 상승할 때 정말 이거, 벼락거지라는 얘기 나올 때 아닙니까? 이쯤 되면. 여기가 아마 21년도 전인 것 같습니다. 요 그래프 상으로는 21년도 전인 것 같고, 그때 뭐 벼락거지 얘기 나왔다가 여기서 정점 찍고 여기 22년 10월 10일부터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현재 이제 23년 8월인데 8월 14일 기준이니까 뭐 크게 요 이제 하락하는 거는 멈췄지만 다시 이게 우상향으로 방향을 틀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하다. 여러 가지 이제 뭐 제도적인 것도 바뀌어야 되고 사람들의 기본적인 소득도 어느 정도 늘어나려면 금리가 인하되면서 은행에 내던 이자가 줄어서 그걸로 인해서 어느 정도 이제 여유 자금도 좀 쌓여야 되고 등등등 여러 가지가 이제 바뀌어야 되는데 아직 그런 게 없죠. 그러니까 당분간은 뭐 집값이 뭐 갑자기 뛰고 이런 일이 별로 없습니다. 별로 없어요. 계속 보면 요거는 이제 그 평택이거든요. 평택. 평택도 보게 되면은 이제 그래프 자체가 쭉 꼬꾸라지다가 최근에 살짝 머리를 들었죠. 요게 다시 이제 우상향으로 가냐, 이렇게 올라가냐. 평택은 늘 말씀드리지만 그나마 다행인 게 수요가 뒤에서 계속 들어와요. 수요가. 요번에 뭐 화성공장 사람들 몇 명 빼가지고 평택으로 온다고 했는데 그런 건 큰 영향이 없어요. 네. 왜냐하면 1,000명이 오든 2,000명이 오든 당분간 출퇴근할 거예요. 당장 집 살려고는 안 할 거니까. 왜냐하면 화성집이 더 비싸. 그럼 화성집을 전세를 주고 평택에 집을 하나 더 살 수 있는 여건이 마련돼야 돼요. 예전처럼. 예전에는 화성집, 그 동탄 쪽 이런 데에 있는 집을 전세를 주고 평택에 있는 집을 샀어요. 예전에는. 그냥 뭐 삼성이 있으니까 굉장히 선견지명이 있었던 분들, 막 파라곤 같은 거 미분양 나고 마피 뜨고 막 할 때 그때 그냥 집 샀거든요. 이거 왜 아직도 이 가격이야 하면서. 지금도 물론 화성 쪽에 있는 그 동탄역 근처의 집들은 10억, 20억씩 합니다. 아직도. 예, 근데 평택은 아직 그런 집값을 형성을 못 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 지금 화성이 집값도 오르고 전세가도 오르고 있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선에서 전세를 주고 나면 그 돈으로 평택에 집을 하나 더 사는 이런 그 여건이 마련돼야 되는 거예요. 정책이건 뭐 아니면은 제도건 뭐가 됐건 법이건 뭐건 간에. 그런 게 아직 안 나타나고 있어서 당분간 추가적인 건 없어요. 왜냐하면 화성에서 평택 한 30분? 뭐 짧으면 한 20분이면 왔다 갔다 합니다. 예. 그래서 당분간 아마 집을 살려고는 안 할 거예요. 협력업체들이 이제 뭐 안양이나 뭐 어디 그 다른 지역 조금 외진데 그런 데서 이제 오시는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서서히 이주를 하시겠죠. 지금도 계속해서 인구가 유입되면서 그런 그 기타 경기 지역이라든가 평택 외 지역에서 청약을 넣으면서 하시는 이유가 대부분 다 그런 수요거든요. 네, 평택을 잘 몰라요, 그분들이. 그러니까는 지도 펼쳐놓고 그냥 이렇게 딱 자놓고 보는 것 같아요.
삼성 근처. 예. 뭐 이렇게 보고 계신 것 같거든요. 근데 막상 와가지고 이제 이웃이 생기고 평택이 어느 정도 적응이 되면 아차 싶은 분들도 있겠지만 현재로서는 그냥 자 컴파스 딱 찍어놓고 동그라미 친 다음에 이렇게 가고 계신 것 같아요. 뭐 어쨌든 저쨌든 지금 최근에 이제 고덕 호반 거기 이제 그 청약 점수가 나왔는데 평균이 60점대입니다. 최저 점수도 60점대고 고득점도 60점대예요. 그 거의 60점대들이 청약을 넣고 당첨이 된 거고, 그 외 지역 있죠. 살짝 벗어난 그 풍경채 그리고 반도체 저쪽에 그 브레인시티 쪽 이런 데는 30점, 40점대예요. 그 청약 점수에서도 차이가 나. 어쨌든 그분들도 집이 필요하신 거잖아요. 그죠? 근데 그 앞으로는 추첨제가 많아지니까 이제 고덕 쪽도 많이 넣으실 건데, 고덕 쪽이 지금 뭐 LH에서 하는 뭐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지금 문제가 나오고 있어가지고 하루빨리 그런 게 좀 봉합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원활하게 이제 공급이 이루어지고 해야겠죠. 그리고 아까 이제 얘기를 드리다가 못 드린 게, 자, 이게 지금 건설 쪽으로 뭐 LH가 됐건 간에 뭐가 됐건 간에 터졌어요. 그러면 이게 다만 한두 달이건 얼마건 간에 delay가 생길 수가 있고, 그게 쌓이다 보면은 나중에 공급이 어느 정도 정체되는 시기에 금리가 인하된 게 어느 정도 바닥에 깔리고, 금리 인하 언제 할지 모르지만, 예, 그게 깔리고 하면서 또 트리거가 딱 터질 수가 있거든요. 무슨 사건 하나로 이렇게 그때 그게 대략 뭐 5년 10년 뭐 주기설이라는 게 나오잖아요. 경기라는 게. 그때는 또 공급이 없어서 난리네, 뭐 이거 뭐 찍어내고 싶다라는 둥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올 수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하나 이제 그 알아두셔야 될 게 뭐냐면, 이거는 전혀 근거 없는 얘기예요. 전혀 근거 없는 얘기인데, 지금 우리나라 이렇게 그 역대 그 대통령들 그 당선되고 한 거를 보면 대부분 지금 국힘 쪽이죠. 예, 예전 한나라당 쪽, 이쪽에서는 완화, 그리고 민주당 쪽에서는 규제 쪽이었는데, 반대로 집값이 상승한 건 대부분 다 <laughs> 민주당 쪽이었고, 집값이 떨어진 건 다 국민의 그 한나라당 쪽이었습니다. 예. 집값이 떨어지니까 규제를 완화하고, 집값이 올라가니까 규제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 부동산 잘못 건드리면 정권이 바뀌어요. 그냥 안 건드리고 시장에 맡겨놓는 게 더 나을 텐데 부작용은 크겠지만. 자, 어찌됐든 그거는 이제 번외 이야기였던 거고, 지금은 어찌됐든 당분간은 올라가기 어렵다.
그냥 보합일 거다. 정책적으로 특례보금자리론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계속 뒷받침해주면서 보합을 유도할 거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전 시간에도 한번 봤던 건데 3.3제곱미터당 평택 그 KB 시세, 예, 그래서 top 10만 보는 거예요. 나머지 시가총액이나 세대수 뭐 이런 거는 전에 이제 재미로 한번 봤고, 요것도 이제 그 7월 기준인데 바뀔 때마다 한번 보려고 합니다. 8월 기준도 나오겠죠. 여기서 더샵 시티가 없는 건 함정인데, 예. 어찌됐든 1등은 파라곤이랍니다. 평당 2134만원. 지금 조금 더 올랐어요. 예, 지금은. 그리고 요 평당 기준은 3.3제곱미터이기 때문에 작은 평수, 큰 평수 뭐 이런 게 아니라서 나중에는 뭐 59 타입이나 84 타입 뭐 이런 걸로 그냥 지정해서 보려고 하는 거예요. 어쨌든 현재는 그냥 보세요. 예, 그냥 아 요렇구나. 대략 평균이 이렇구나. 평균이. 예, 파라곤이 1등이랍니다. 2100만원. 서울에서 분양하는 건 지금 평당이 4천이 넘어요. 거의 5천만 원짜리도 있고. 앞으로 분양가가 더 오를 거냐 그 뒤에서 얘기 드릴게요. 주공 1단지 목화, 여기 이제 재건축 이슈 때문에 2천만 원. 고덕의 신한인스빌이 2017만 원. 고덕의 제일풍경채가 1991만 원. 그리고 세교힐스, 세교동 힐스테이트 지제역 여기가 1882만 원. 그리고 고덕 자연엔자이가 1876만 원. 고덕 국제신도시 LH 르플로랑 여기가 1852만 원. 고덕 국제신도시 파라곤 에듀포레 여기가 이제 1819만 원. 여기 근데 거래량이 많이 없어서. 그리고 더샵 파크 1블럭, 더샵 파크 2블럭이 1702만 원, 1701만 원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잡혀 있어요. top 10 아파트에 지금 보면 주공 1단지 목화 합정동 빼고 나머지는 고덕지제입니다. 여기 세교도 이제 지제 들어가는 세교니까 다 고덕 아니면 지제다. top 10 평택의 평당 가격을 리드하는 아파트들은 대부분 고덕 지제다. 이게 그 제가 얘기를 뭐 강압적으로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고덕이 최고네, 뭐 지제가 최고네, 뭐 어디가 어떻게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데이터 통계 자체가 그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청약통장이라든가 이런 것도 굉장히 높은 점수대의 사람들이 다 그쪽으로 몰리고 있는 거고, 고덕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지어지는 아파트들이 더 남아있고 그게 다 정비가 되면 그 안에서 또 이제 옥석이 가려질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어디가 어떻고 뭐 저희 하면서 그 안에서 굉장히 그 수싸움이 많을 거예요. 지금이야 뭐 들어가고 싶은데 그 들어가고 싶은 사람 대비 지어진 아파트에 거래를 할 수 있는 아파트가 더 없기 때문에 그런 거고.
나중에는 이제 그런 게 어느 정도 이제 정돈이 될 건데, 그거는 이제 시간이 걸릴 거다, 굉장히. 그리고 그 무렵에 이제 지제역 서편, 거기가 이제 그 수용이 제대로 완료가 된다면, 예, 거기서 이제 그 예정대로 2028년도에 뭐 첫 분양을 뭐 한다라고 한다면, 예, 한다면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죠. 수요가 분산될 수 있으니까. 근데 이제 그게 제대로 될 거냐. 벌써부터 띠두르고 현수막 걸고 주민이랑 뭐 이제 의견 청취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있는 와중에 뭐 LH 순살 터지고 뭐 정관 뭐 이런 거 터지고 하면서 지금 이러고 있는데, 이게 지금, 예, 시간이 좀 더 걸리겠죠? 더 걸리는 겁니다. 그러면 공급이 늦어지겠네. 공급이 늦어지면 그 지역 주변, 예, 지제역 동편이라든가 고덕의 일부 지역들이 수혜를 볼 거다 예상이 됩니다. 왜냐면은 지금 평택시의 그런 정책 방향은 평택시가 인구 100만을 목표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 100만을 수용할 수 있는 그 주택을 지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당분간 지금 58만 명인데 나머지 42만 명이 들어올 때까지, 예, 지금만한 아파트, 빌라 뭐 이런 주택의 그 공급이 생길 거잖아요. 그죠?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58만 명이 있는 이 평택 지역에 앞으로 42만 명이 더 생긴다고. 2035년도 계획입니다. 2035년도까지. 그러니까는 뭐 생각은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현재 142분, 좋아요 39개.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만 좀 부탁드립니다.